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게 된 건 정말 천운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부로 양띠 여러분의 불안함은 싹 사라지고 설렘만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음을 읽어드리는 운결입니다. 사실 2026년 병오년 운세 영상 클릭하시면서 기대보다는 걱정이 더 앞서지 않으셨나요? 여기저기서 들리는 소리가 심상치 않거든요. 양띠는 내년에 눌삼재다. 삼재가 3년이나 간다는데 큰일 났다. 이런 말 들으면 아무리 강심장이라고 해도 위축이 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제가 팩트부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 지금 삼재 기운 한복판에 와 있는 거 맞아요. 하지만 제가 아까 천운이라고 말씀드렸죠? 2026년은 하늘이 우리 양띠 여러분에게 기적 같은 예외를 허락한 해거든요. 2026년의 주인인 붉은 말과 여러분 양은 12띠 중에 가장 사이가 좋은 영혼의 단짝 육합입니다. 즉 삼재라는 비바람이 몰아쳐도 내년에는 천하장사 같은 귀인이 나타나서 여러분 대신 비를 다 맞아주고 등에 태워서 꽃길로 데려다주는 형국, 그게 바로 복삼재입니다. 자, 이 엄청난 복삼재의 기운 절대로 남에게 뺏겨선 안 되겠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내년엔 무조건 대박난다는 다짐으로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누르는 좋아요가 복을 불러드리는 복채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절대 중간에 끄지 마세요. 이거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대운을 꽉 잡아서 동방석에 <laughs> 함께 해주는 운결이의 특급 비방까지 싹 다 알려드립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혼자 외롭게 버티던 시간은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사회에 나가는 20대부터 노후를 준비하시는 70대, 80대 어르신들까지 나이별로 이 대박운을 어떻게 써먹어야 하는지 제가 아주 꼼꼼하게 짚어드릴게요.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각 나이별 운세로 들어가기 전에 양띠 전체를 관통하는 2026년의 핵심 기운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이걸 알아야 이해가 좀 빠르거든요. 2026년 병오년은 아주 뜨겁고 화려한 불의 기운입니다. <laughs> 다들 아시죠? 우리 양띠 여러분은 오행으로 보면 흙의 기운을 타고나셨고요. 사주 명리학에는 화생토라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불이 흙을 돕는다. 불이 흙을 낳는다는 뜻이에요. 이게 우리 삶에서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지난 시간들을 한번 돌이켜보세요. 우리 양띠 여러분 참 착하고 정이 많으시죠? 그래서 남들 챙기느라 정작 나는 뒷전이고 내가 희생하고 양보하는 삶 많이들 사셨을 거예요. 그냥 뭐랄까, 내가 좀 손해보고 말지 하면서요. 그런데 2026년은 그 반대입니다. 세상이 나를 돕고 남이 나를 챙겨주는 해가 됩니다. 내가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너 참 잘한다, 내가 도와줄게, 같이 하자 하면서 손을 내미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예요. 그동안은 내가 밥을 사주는 입장이었다면 내년에는 밥 얻어먹을 일 더 많아진다는 뜻이죠. 이때 딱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말기. 양띠분들 은근히 자존심이 세서 힘들어도 티를 잘 안 내세요. 내년에는 힘든 게 있으면 주변에 툭 터놓고 말하세요. 그럼 신기하게도 그걸 해결해줄 귀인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그 귀인이 바로 내년 여러분의 육합 파트너니깐요. 도움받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년엔 그럴 자격이 충분하십니다. <laughs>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셨을 순서죠. 나이별로 아주 디테일하게 2026년 운세를 풀어드릴 텐데요. 그냥 좋다 나쁘다 이런 뜻이 아니라 재물, 직장, 건강, 그리고 가장 운이 좋은 달까지 꼭 집어서 말씀해 드릴 테니까 나이에 맞게 메모 준비하시고 적으면서 들어주세요.
자, 가장 먼저 우리 막내 24살 계미생부터 볼까요? 이제 대학을 졸업하거나 아니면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시기라 밤잠 설치며 고민이 참 많을 거예요. 이때가 제일 고민이 많긴 하죠. 취업은 될까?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계미생에게 내년은 관운과 귀인운이 동시에 들어옵니다. 여기서 관운이라는 건 합격운을 뜻해요. 취업 준비생이라면 내가 원하던 곳 혹은 나를 좋게 봐주는 상사가 있는 곳에 합격할 운이 아주 강력합니다. 아니면 공무원 시험이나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이런 분들은 내년에 책상에만 앉아 있지 말고, 내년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죠? 2월 달이 되면 책상에 앉아 있지만 말고 스터디를 나가든 정보를 교류하든 밖으로 움직이세요. 그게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물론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이 24살이면 한참 연애하고 싶을 때잖아요. 내년에는 도화살이 예쁘게 들어옵니다. 어딜 가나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주고 인기가 많아지는 해예요. 솔로이신 분들은 소개팅 들어오면 무조건 나가세요. 무조건 만나야 합니다. 내년에 만나는 인연은 아주 길게 갈 수 있는 귀한 인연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미생 여러분들은 음력 2월과 5월을 기억하세요. 이때 면접을 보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승률이 아주 높습니다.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은 36살 1991년생 신미생 분들. 지금 사회에서 허리 역할 하시느라 제일 바쁘고 힘들 때죠. 그리고 아마 작년부터 올해까지 인간관계 때문에 속앓이 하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내년 초반에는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힘들다는 게 견디기 힘들 만큼 그런 건 아니고요. 조금 매운맛 보실 수도 있거든요. 왜냐? 신미생은 쇠의 기운인데 내년에 불이 들어와서 이 쇠를 녹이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직장에서 상사랑 부딪히거나 이러면 아, 때려칠까? 나 이직할까? 이런 갈등이 조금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쇠는 불에 달궈지고 망치로 두들겨 맞아야 명검이 됩니다. 아시죠? 내년의 변화와 스트레스는 여러분을 괴롭히거나 힘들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을 승진시키거나 아니면 더 좋은 연봉으로 스카우트 할 수 있는 성장통이에요. 지금 있는 곳이 비전이 없다면 내년에 과감하게 이직하셔도 좋습니다. 내년이라고 해봤자 얼마 안 남았죠? <laughs> 하지만 이 운만 믿고 그냥 옮기시는 건 절대 안 되고요. 더 좋은 자리, 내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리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신미생분들 내년에 스트레스성 위염이나 편두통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래도 신경을 많이 쓰시게 되니까 <laughs> 화병 생기지 않게 틈틈이 스트레스 풀어주시는 게 돈을 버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건강이 최고예요. 신미생 여러분에게 기회가 오는 달은 음력 4월과 10월입니다. 이때 이동수가 좋으니까 혹시나 이직이나 이사 생각하신다면 이 시기를 노려보세요. 자, 그리고 1979년생 48살 기미생 분들. 이분들은 내년에 정말 좋아요. <laughs> 흙이 황금이 되는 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왜냐? 여러분은 흙기운이 가장 강한 분들이라 내년에 뜨거운 불기운을 받으면 그냥 흙이 아니라 단단한 도자기나 황금으로 변하게 됩니다. 일단 양띠 중에서 재물운, 부동산운, 사업운이 가장 강력한 나이가 바로 48세 기미생 분들이세요. 그동안 묶여있던 돈이 풀리고 안 팔리던 문서가 팔리는 시원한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나 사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사장님들은 내년에 눈코 뜰 데 없이 바빠질 거예요. 몸이 고단할수록 통장은 두둑해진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근데 건강은 챙기셔야 됩니다. 사실 기미생 여러분들 워낙 운세가 좋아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이 조금 더 많거든요. 그래서 따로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셨다가 이 영상 다음에 올라오는 79년생 전용 영상도 꼭 이어서 봐주세요. <laughs> 거기에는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이 2026년을 풀어나가야 되는지까지 아주 꽉꽉 눌러 담아 올 테니까 놓치지 마세요. 자, 기미생 여러분들은 보통 거의 대부분 좋지만 음력 5월과 6월 여름의 기운을 잘 쓰셔야 합니다. 이때 결정적인 귀인을 만나거나 큰 돈이 들어올 수 있으니 촉을 곤두세우고 있으셔야 됩니다. <laughs> 자, 이제 1967년생 정미생 환갑을 맞으시게 될 거예요. <laughs> 올해 아무래도 이제 만감이 조금 교차하실 것 같은데요. 2026년은 여러분에게 명예와 자존심을 세워주는 해가 될 것입니다. 직장이나 모임, 동호회에서 리더가 되거나 감투를 쓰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아, 진짜 형님밖에 없다. 아, 언니가 최고야 하면서 <laughs> 여러분을 막 이렇게 추켜 세워주는 형국이에요. 또 자식 농사 잘 지었다는 이야기 듣게 되실 겁니다. 자녀의 취업이나 결혼 소식으로 집안에 경사가 생길 운이 있으니 마음껏 자랑하셔도 됩니다. 왜 좋은 일 있으면 자랑을 하면 좋은 사람이 있고 그냥 혼자서 조용히 있으면 좋은 사람이 있는데 정미생 여러분들은 자랑하셔도 됩니다. <laughs> 사실 정미생분들 이미 사주에 불을 가지고 있는데 내년에 또 큰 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혈압이나 심장, 그리고 안구건조증. 이 안구건조증이 이제 열이 많아지거나 이러면 건조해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질환은 미리미리 체크하셔야 됩니다. 특히 술 줄이시고요. 좀 적게 드셔야 됩니다. <laughs> 술은 줄이되 물은 많이 드세요. 최고의 보약입니다. 정미생 선생님들은 음력 1월과 8월이 아주 좋습니다. 가족들과 여행을 가시거나 중요한 모임을 가지기에 딱 좋은 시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 양띠의 큰 어르신분들, 72세, 55년생, 을미생 선생님들, 그동안 자식 뒷바라지하랴 집안 일으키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년 2026년은 나 자신을 위한 힐링의 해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내년에는 무리하게 뭔가 새로운 일을 벌리거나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곳 구경 다니기 딱 좋은 운세예요. 특히 문서운도 나쁘진 않아서 노후 자금 정리하시거나 자녀에게 증여 생각하신다면 내년에 원만하게 해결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건강적으로는 관절이나 허리 쪽 조금 쑤실 수는 있지만 큰 병이 드는 운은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가벼운 산책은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한번 하다가 말고 몸이 아파서 못하겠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내년에는 마음이 참 편안해지실 거예요. 자식들도 효도하고 집안에 웃음꽃이 피는 평안한 해가 될 겁니다. 을미생 어르신들은 날이 따뜻해지는 음력 3월과 9월에 컨디션이 제일 좋으실 거예요. 이때 좋은 곳 많이 다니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여행이나 이런 것도 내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조금 힘들잖아요. 컨디션이 좋을 때 가시는 게 최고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운세라고 해도 사실 구멍은 있기 마련이잖아요. 이 복을 온전히 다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양띠가 2026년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두 가지만 딱 짚어드릴게요. 이것만 피해가세요. 첫째, 보증과 가족 간의 돈 거래 절대 금지입니다. 내년에 운이 좋다 보니까 주변에서 귀신같이 냄새를 맡고 돈 좀 빌려줘, 투자해봐, 이거 진짜 좋아하는 유혹 너무 많이 들어와요. 그런데 여러분이 아무리 육합 대운이 들어와도 내 돈을 남한테 주면 그 복 다 새어나갑니다. 귀인은 사람으로 들어오지 돈 달라는 사람으로 들어오진 않아요. 가족이라고 해도 내년만큼은 냉정하게 거절하실 땐 거절하셔야 여러분의 말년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둘째, <laughs> 똥꼬집 내려놓기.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죠? 양띠분들 순해 보여도 한번 고집 부리면 진짜 못 말리는 거 다들 아시죠? <laughs> 내년은 제가 뭐라 그랬죠? 남이 나를 돕는 해라고 했잖아요. 남을 도와주는 해가 아니에요. 내 생각만 고집하고 주변의 사람들 말 안 듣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주변 사람들의 조언 귀담아 들으셔야 하고요. 아, 저 사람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하고 귀를 여는 순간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해예요. 열린 마음, 그게 내년의 성공 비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좋은 복삼재 운을 200% 활용하는 운결이의 꿀팁 두 가지입니다. <laughs> 하나는 좋은 운을 부르는 법이고요. 하나는 나쁜 운을 막는 법이에요. 이거는 보통 풍수적으로도 많이 하고 있는 비방이기 때문에 꼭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첫째, 집에 말 아이템 두시는 거 좋습니다. 내년은 말이 여러분의 수호천사라고 했잖아요. 집안 인테리어나 소품으로 말 그림이나 장식을 두면 좋아요. 특히 현관에서 거실로 들어오는 방향, 말머리가 향하게 두면 밖에서 귀인을 집으로 모셔오는 효과가 있어요. 혹시 장식품이 좀 부담스럽고 막 집에 그런 거 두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 배경화면에다가 그냥 멋진 백마나 적토마 사진 바꾸셔도 좋습니다. 볼 때마다 그냥 이 마음의 한편 편해져요. 든든한 내 편이 있구나 하는 무의식의 힘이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둘째, 소금단지입니다. 내년에 여러분이 활동이 많아지면서 밖에서 안 좋은 기운이 묻어올 수도 있어요. 현관 신발장 안쪽이나 잘 보이지 않는 구석에 작고 하얀 그릇에 굵은 천일염을 수북하게 담아주세요. 소금은 예로부터 나쁜 기운을 빨아들이고 정화하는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이 소금이 밖에서 묻어온 삼재의 기운을 싹 씻어내고 맑고 깨끗한 복만 집안으로 들여보내주게 할 거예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은 새 소금으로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여러분의 활동이 많아지기 때문에 안 좋은 기운이 묻어오는 일이 생각보다 많을 거거든요. 여러분, 그동안 삼재라는 두 글자 때문에 마음 졸이셨던 분들 이제 좀 안심되시나요? 2026년은 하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짝꿍을 선물해주는 해입니다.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어깨 펴고 당당하게 이 복을 다 누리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보시고 힘이 나셨다면 주변에 같이 걱정하고 있는 양띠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야, 우리 내년에 귀인 들어온대 하고 복을 나누는 거죠. <laughs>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79년생 기미생 분들은 곧 올라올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laughs> 댓글에는 2026년 복삼재 귀인과 함께 대박난다 라고 학원에 한마디 남겨주시면 말이 씨가 됩니다. 제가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매일 새벽마다 기도해 드릴게요. 양띠 여러분, 2026년에는 웃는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